이번 시간은 여러분과 근현대의 정치변동 세 번째 시간 함께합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근현대 파트를 정리하고 계시는데 이번 시간은 사, 네 번째 대한민국의 발전입니다. 자, 대한민국에서는 여러분 역대 대통령들의 모습을 정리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과 함께 연결하면서 이번 시간 정치변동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대한민국의 발전, 그러니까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된 과정부터 살펴볼 건데요. 광복 직후의 국내 정세에서는 광복을 맞이하기 전, 광복을 맞이한 후로 나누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광복 직전에 건국을 위한 준비 활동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당연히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여기에서는 중국 지역에서 사회주의 계열의 독립운동가들도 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조선 건국동맹이 활동하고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두 개만 적어볼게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그리고 조선 건국동맹. 그래서 다양한 형태의 건국을 위한 노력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광복을 맞이하게 됩니다. 광복은 여러분 국토의 분단부터 정리할 건데요. 자, 일본의 항복으로 우리는 광복을 맞이하지만 여기에서 무엇이 실시됩니까? 군정이 실시가 됩니다. 우리는 미군과 소련군에 의해서 남북이 분단됐어요. 이 군정 실시가 바로 여러분 남북 분단이죠. 그래서 군정이 실시된 이후에 미국과 소련이 우리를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회담을 합니다. 두 차례 미소 공동위원회는 결렬이 됐고요. 그 전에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에서는 신탁통치가 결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미국과 소련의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한반도 문제는 유엔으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자, 유엔으로 넘어간 이후에 우리는 무엇을 수립하기로 했냐? 정부 수립을 위해서 총선거를 실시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총선거를 북한은 거부합니다. 유엔 한국임시위원단의 입국을 거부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이승만의 정읍 발언, 단독정부 수립을 주장하게 되고요. 김구 선생은 직접 북한에 가서 남북 협상을 추진하게 되는데 결국에 이러한 통일정부 노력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통일정부 수립 추진이 실패로 끝나면서 교재에다가 추가로 쓸게요. 결국 남한만 총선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오십 총선거를 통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보통선거가 이루어지고요. 여기에서 정부가 수립이 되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이 됐고 구월에 북한도 정부를 수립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해서 우리는 남북 분단이 돼서 정부가 세워졌고요. 지금까지 분단 상태가 유지되는 건 무엇 때문에? 바로 육이오 전쟁 때문입니다. 육이오가 터지면서 우리의 분단이 고착화되었는데요. 자, 이와 같은 과정으로 대한민국은 수립이 됐고요. 여기에서 이제 민주주의의 발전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민주주의의 발전은 여러분 역대 대통령들의 이름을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먼저 우리나라 최초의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통해서 장기 집권을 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겼죠. 사사오입 그리고 발췌개헌과 같은 사건들도 이전에 있었고요. 대표적으로 삼일오 부정선거, 투표함을 바꿔치기 하는 등 비리를 저지르다가 학생들과 시민들이 시위를 하게 됩니다. 이것은 먼저 학생들이 주도를 하게 되는데요. 자, 사일구 혁명은 자유당 정권의 부정선거 때문에 학생과 시민 중심의 전국적인 시위였고요. 결국에 이 사일구 혁명을 통해서 이승만 정권은 무너지게 됩니다. 즉, 사일구 혁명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있었던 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이었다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사일구 혁명 천구백육십 년대에 있었던 사건이고요. 자, 이후에 윤보선 대통령과 함께 장면 내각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자, 장면 정부는 여러분 대통령제가 아니라 무엇을 추진하게 되냐? 의원 내각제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장면 정부, 그러니까 총리가 중심이 되는 형태의 정부를 수립하게 되고요. 이 과정에서 국회도 양원제로 유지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 정부는 오래가지 못했죠. 누가 등장하니까? 박정희 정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당시에 군부 세력이었던 박정희는 오일육 군사정변을 통해서 주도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박정희는 다시 대통령 중심제로 바꾸죠. 그리고 단원제 국회로 바꿉니다. 그래서 당시에 오일육 군사정변을 통해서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박정희 대통령이 등장하고요. 박정희 대통령은 칠십 년대에 시월 유신을 단행하게 됩니다. 자, 시월 유신은 여러분 쉽게 갈게요. 유신체제입니다. 그러니까 헌법을 뜯어 고치는 건데, 자, 이 시월 유신의 가장 큰 특징은 요겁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강화한 것. 그러다 보니 여러분 국민의 기본권은 어떻게 되냐? 제한이 되죠. 그런데 이 시월 유신에 대해서 반대 시위는 없었냐? 있었습니다. 유신체제 반대 운동이 있었지만 이것을 강압적으로 탄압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 이 시월 유신은 대통령의 권한을 강화하는 독재 권력의 모습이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이러한 시월 유신까지 박정희 대통령이 단행했지만 결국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사망하면서 정권은 누구로 넘어가냐? 바로 전두환 정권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교재에는요, 여러분 유신헌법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오십삼 조를 한번 볼게요. 대통령은 국민의 자유를 잠정적으로 정지한다. 그러니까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의 권력이 강화됐던 대표적인 헌법이라 볼 수 있고요. 여기에서 이제 전두환으로 정권은 넘어가는데 전두환 정부가 등장하게 된 계기는 여러분 십이 십이 사태입니다. 자, 전두환과 노태우가 여기서 같이 등장을 하는데 이들을 여러분 신군부 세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군부 세력의 정권 장악이죠. 그래서 전두환 정권 때 있었던 대표적인 사건은 여러분 오일팔 민주화 운동입니다. 신군부의 퇴진을 요구하는 민주화 운동이 있었는데 여러분도 아시죠? 전두환 정부에서는 이것을 무력으로 탄압하게 됩니다. 계엄군을 내세워서 무력으로 탄압하게 됐고요. 결국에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 많은 희생자를 내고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런데 전두환 정부 때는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오일팔 민주화 운동 이후에 천구백팔십칠 년에 유월 민주항쟁. 자, 유월 민주항쟁은 여러분 조금 알고 가셔야 되는데 교재에 써 있습니다. 육이구 민주화 선언을 통해서 대통령 직선제로 개헌하였다. 자, 기존에는 대통령 간선제였기 때문에 국민의 요구가 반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일삼 호헌 조치를 철폐하는 것으로 육이구 민주화 선언이 발표가 됐고요. 결국에는 대통령 직선제로 다음 대통령 노태우 대통령이 당선이 됐고요. 자, 노태우 대통령부터는 교재에 없습니다. 써주세요. 노태우 정부 때 우리 역사상 최초의 올림픽, 팔팔 올림픽을 개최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태우 정부는 서울 올림픽 개최, 그리고 이때 북방 외교를 실시하게 됩니다.
국방외교는 소련이나 중국이에요. 사회주의 국가들과 우리가 교류하지 않았거든요. 이때부터 교류가 시작이 되고요. 또 하나, 남북한 유엔 동시 가입이 이때 이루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제 김영삼 정부로 넘어가게 됩니다. 김영삼 정부 최초의 문민정부라고 합니다. 그리고 김영삼 정부 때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요. 첫 번째, 금융실명제가 이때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자치제. 구십 년대부터 이 지방자치제가 실시가 되고요. 이때 국가위기, 외환위기가 발생하죠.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리고 이 김영삼 정부 때 역사 바로 세우기라 해서 전직 대통령들을 처벌하는 모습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이러한 김영삼 정부의 뒤를 이어서 김대중 정부 때는요. 첫 번째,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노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이제 아이엠에프라고 해서 국가 부도 사태가 났었죠. 학교 다닐 때였어요, 저도. 그래서 이제 굉장히 힘들게 우리 국민들이 힘을 모아서 위기를 극복해냈고, 또 이제 김대중 정부는 잠시 후에 통일정부에서도 연결할 건데, 최초로 남북 정상회담이 실시가 됩니다. 최초. 그리고 햇볕 정책, 북한을 지원하는 여러 가지 사업도 했고요. 노벨 평화상도 수상하게 되셨죠. 그리고 이제 뒤를 이어서 노무현 정부 때도 남북 정상회담이 또 한 번 있었습니다. 이 차. 자, 그리고 이제 이명박 정부, 현재 박근혜 정부까지 이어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교재에서 공부하실 때는 여러분, 대통령들의 가장 최근 인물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노무현 정부까지의 모습은 조금 알아두시고요. 과거의 정부 모습들이 많이 등장하죠. 뭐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는 통일정책에서 가끔 나오기 때문에 알고 계시고요. 전두환, 노태우 이전에 박정희, 이승만 정부 때의 모습은 사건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건들의 이름 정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통일을 위한 노력입니다. 통일 파트 한국사에서 빠질 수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 우리는 어떤 통일 정책을 했냐? 사일구 혁명 이후에는요, 중립화 통일론이나 남북 협상론이 제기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오일육 군사정변 이후에 통일 논의는 진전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슨 정책? 반공교육을 실시했었죠. 그리고 이제 칠십 년대 같은 경우는 여러분 처음으로 북한과 통일에 대한 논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요. 문서 이름 정도만 알고 계세요. 칠사 남북 공동성명.
그래서 북한과 최초로 합의를 했던 문서입니다. 통일에 대해서. 그래서 남북 공동성명 옆에다가는 여러분 최초 통일 합의라고 쓸게요. 자, 그리고 이제 팔십 년대부터는 본격적으로 통일에 관련된 논의가 있었습니다. 민족화, 민주통일 방안, 고려민주주의 연방공화국 방안 등이 제시가 됐고요. 여기에서 있었던 거 여러분 이산가족 상봉이 있었죠. 그리고 구십 년대로 넘어오면서 남북한 사이에 남북 기본합의서가 채택이 됩니다. 그 남북 기본합의서도 여기서 채택이 됐고요. 또 여기에서 우리가 앞에서 방금 얘기했었던 유엔 동시가입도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도 채택이 됐는데, 자, 이후에 이천 년대로 오면서, 자, 이천 년대는 여러분 누구 말하는 거냐? 김대중 정부 얘기하는 겁니다. 김대중 정부 때 최초로 남북 정상회담을 했잖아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북한에 가서 김정일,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난 건데, 여기에서 발표된 문서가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입니다. 이게 채택이 되면서 개성공단 사업, 금강산 관광 사업 이런 것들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통일을 위한 노력에서는 대통령들의 업적이라고 할 수 있는 대통령들의 일, 모습, 활동 내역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해 주시고요. 여기까지 해서 여러분과 함께 한국사 단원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역대 정부의 모습은 여러분 우리 교재에서 좀 빠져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써놨어요. 그래서 이승만 정부, 박정희 정부, 특히 박정희 정부와 전두환 정부 같은 경우는 경제적인 모습에서도 또 한 번 등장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내용을 조금 정리해 주시고요. 정치 부분에 대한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정치 부분을 저희가 세 시간에 걸쳐서 공부했기 때문에 여기까지의 내용 중요 표시해 두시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까지 여러분과 근현대의 정치 변동 마무리했고요. 다음 시간은 경제 변화 이어집니다. 경제 변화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도 교재 먼저 읽고요. 저와 공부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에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